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된다라고 했죠. 자, 그런데 눈물로 씨를 뿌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한다고 했습니까? 그것은 그저 무엇인가를 눈물이 나올 정도로 힘들게 열심히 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눈물로 씨를 뿌린다는 것은 간절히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즉 눈물로 씨를 뿌린다는 것은 간절한 기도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것을 말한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간절한 기도의 눈물로 씨를 뿌리되 무엇을 위해 눈물로 기도의 씨를 뿌려야 할까요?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나 그 가운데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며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이. 우리 성경 한 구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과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자, 이 말씀은 시인이 성전에 올라가는 기쁨에 대해 노래한 후에 우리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첫 번째 부탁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는 것이. 이 구약시대에 예루살렘의 평안 여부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평안하면 이스라엘 전체가 평안했고, 예루살렘이 평안하지 못하면 이스라엘 전체가 평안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이런 원리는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신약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자, 신약시대의 예루살렘을 말한다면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신약시대의 예루살렘은 교회예요. 교회가 평안하면 성도들 전체가 평안해요. 그러나 교회가 평안하지 못하면 성도들도 절대로 평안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무엇보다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이, 시편 백이십이 편 기자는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는 말의 구체적인 의미는 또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이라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루살렘, 살렘은 평화, 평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은 평안의 도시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는 말은 평안의 도시인 예루살렘이 그 이름대로 평안하도록 기도하라라는 말이에요.
이런 시인의 권고 역시 신약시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교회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교회는 마땅히 평안해야 할 평안의 장소예요. 그러므로 교회는 마땅히 평안해야 돼요. 교회가 평안한 것, 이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없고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어요. 그래서 누가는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노래하는데 어떻게 노래합니까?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에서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우리는 초대교회가 우리 교회의 늘 롤 모델이 되죠. 그런데 그 초대교회의 대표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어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그래서 교회의 표어를 정할 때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는 표어를 많이 사용해요. 저희도 몇 년 동안 이 말씀을 우리 교회 표어로 정한 적이 있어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정말 평안할 수 있도록, 평안한 중에 늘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교회를 사랑하는 자요. 교회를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인은 뭐 어떤 부탁을 한다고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그리고 이 부탁을 한 후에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그 다음 구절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함으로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형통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 또 교회의 신랑이 되시는 분이. 그런데 그 주님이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가운데 누구를 위해 가장 먼저 가장 많이 기도할까요? 주님은 누구시라고요? 교회의 머리. 주님은 교회의 신랑. 그렇다면 우리는 에, 에, 교회는 뭡니까? 주님의 몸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신부예요. 당신의 몸 되고 당신의 신부가 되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 주님께서 이런 자들을 위해 먼저 기도하고 이런 자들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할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몸 된 교회, 주님의 신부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형통의 축복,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형통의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형통의 축복은 또 구체적으로 어떤 축복을 말할까요? 그것은 말 그대로 형통, 모든 것들이 다 잘 되어지는 그런 축복을 말하죠. 그렇다면 교회의 평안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결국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일에 방해되지 않도록 그 사람의 주위와 환경과 여건 모든 것들이 평안하게 되어지는 축복을 말하는 것이. 그러므로 진정으로 교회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은 그 자신과 그의 집은 물론이요, 그가 하는 모든 일들까지도 평안하게 돼요. 왜? 그래야 교회가 평안하죠. 그래서 내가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래, 내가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네 집도 네가 하는 일도 다 평안하게 해줄게. 교회에서 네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방해받지 않도록 네 모든 환경 여건을 내가 만들어줄게. 하나님이 그런 자들을 먼저 축복해 주신다는 것이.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교회가 평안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성도들 간의 관계도 평안해야죠. 성도들 간의 관계가 평안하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가 평안할 수 있겠어요? 그러므로 내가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래, 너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내가 평안하게 해줄게. 그래야 내 교회가 평안할 것 아니냐. 그러므로 주의 몸된 교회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면 사람들과의 관계, 특별히 성도들과의 관계도 평안하게 되는 것이. 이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함으로 교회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은 내 주변의 모든 일들이 다 잘 되는 그런 형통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오늘 시인이 노래하는 것도 바로 이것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무슨 말이에요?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은 교회는 물론이요, 자기 자신과 자기 주위의 모든 하는 일들까지도 잘 되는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면 그 눈물의 기도로 말미암아 너와 내 가정과 너와 다른 모든 사람들의 관계들이 다 평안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늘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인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눈물을 흘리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몸된 주의 교회, 당신의 신부된 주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도 축복해 주신다. 이 원리를 기억하고 항상 기도하되 주의 몸된 교회의 평안을 위하여 먼저 기도함으로 주님께서 그렇게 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이 모든 은혜와 축복들을 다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